이미 시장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다른 곳에서는 좀 듣기 어려웠던 것을 전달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되게 짧은 시간이라서 모든 것을 상세하게 전달할 수는 없어도 아, 이런 개념이 있고 프로덕트 디자인을 할 때 이 개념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좀 경험하실 수 있는 웨비나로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어디서 일을 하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논리적 사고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생각하는 법을 굉장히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데, 다들 생각하는 법이라고 하면은 생활에서 체득을 하는 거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, 사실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생각하는 법도 사실 기술 중에 하나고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생각하는 법은 보통 전략을 짤 때 많이 쓰이는데, 경영을 하는 역할을 맡지 않으면 이런 사고를 접해볼 기회가 많지는 않죠. 프로덕트를 디자인해서 임팩트를 낼 때는 사고를 얼마나 논리적으로 하느냐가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웨비나는 프로덕트 디자인을 위한 논리적 사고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 볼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